한국이라고 하는 곳에서 존재할 수 있는, 알려줄 수 있는, 알려질 수 있는 기회였던 건 맞아요. 그걸 제작한 사람들이 힙합이 아니고 돈만 받다고 해도 나간 래퍼들이 힙합으로 행동했으면 괜찮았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제가 이거 쇼미더머니 까는 게 아니라 저는 저는 쇼미더머니 좋아해요. 어쩌면 올해 나갈 수도 있어요. 어쩌면 안 나갈 수도 있지만 그 정도로 저는 쇼미더머니에 대해서 열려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쇼미더머니라고 하는 것은 한국에서 힙합을 보여주기에 가장 적합화되어 있는 매체인 건 맞아요. 거기에 저는 그것이 잘못됐다고 부정하고 싶다거나 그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왜냐면 우리나라는 방송을 통해 가지고 음악가들을 접하는 게 너무 익숙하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방송을 통해 래퍼들을 접할 수 있고 지금 쇼미더머니 대한민국 명절 됐어요, 여러분. 그쵸? 쇼미더머니 시즌이라고 하는 게 대한민국에서 어떤 고유한 시기가 됐단 말이에요. 올해 쇼미 안 한다 그러면 애들 심심하다고 난리 날 거예요, 아마. 근데 그 정도로 쇼미더머니라고 하는 거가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서 힙합 보여줄 수 있는 매체로 됐는데 저희 얘기하는 건 이런 거예요. 힙합을 거기서 보여주는 사람들. 힙합을 보여줬느냐라고 하면 힙합 보여준 사람들보다 본선 나가면 다들 돈 되는 음악하기, 기존에 있는 돈 되는 음악하기 바쁘잖아요. 저는 사실 그게 달갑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태껏 쇼미더머니, 쇼미더머니 에이 때 비판했던 것도 그래서였어요. 래퍼들이라고 나가서 예선 때는 존나 인상 쓰고 힙합인 척하면서 해놓고 나서 본선 올라가고 나면은 갑자기 머리 존나 빨간색으로 염색하고 귀여운 척하고 이게 너무 꼴, 꼴 보기 싫어서 아이돌 래퍼들이 자기 셀링하는 거 다를 바 하나도 없고 내 라이프스타일이 아니라 사람들이 주로 소비하던 아이돌 라이프스타일로 자기를 바꿔가지고 셀링하고 있으면서 무슨 힙합이야 그게. 나는 쇼미더머니가 문제라고 생각 안 해요. 나가서 좆같은 행동하는 사람들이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나는 그러기 싫어요. 빈지노는 쇼미더머니 안 나왔잖아요. 저는 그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쇼미더머니를 그냥 쇼미더머니가 한국 힙합을 망치고 있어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럼 무슨 대안이 있니? 달리. 우리나라에서는 사람들이 이렇게 소비하는데 예를 들면 얘기해볼까요? 사운드도 미국 사운드하고 우리나라 사운드하고 달라요. 왜 다를까요? 셀링되는 포인트가 달라요. 걔네들은 우퍼 존나 큰 스테레오부터 이사가고 나면 젊은 사람들이 이 스테레오가 엄청 큰 재산이에요. 그래갖고 해놓고 나서 하우스 파티 다들 이렇게 단독주택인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하우스 파티하고 파티를 한다 그러면 양해를 구하면 애들이 이해를 해줘요. 맥주 들고 서가지고 음악 듣고 쿵쿵쿵쿵 듣고 그렇다 보니까 저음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해도가 우리나라보다 다를 수밖에 없죠. 셀링을 할 때. 근데 우리나라는 아니에요. 다 찢어진 우퍼 다 찢어진 스피커로 핸드폰 가게 앞에서 많이 나오고 그리고 그게 쨍하게 멀리서도 들리는 고음역대가 되어 고음역대가 boosting되어 있는 그런 아이돌 훅 송들이 여태껏 시장을 지배했고 우리가 말하는 엔터테인먼트 삼 사, 와이지, 에스엠, 제이와이피 그중에 제이와이피 대놓고 그렇게 발전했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지나가다 딱 듣고 나면 저거 뭐지? 이렇게 만든 거란 말이에요. 아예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발전한 방향이 다른 건 거예요.
그게 당연히 미국을 기준으로 보면 다르죠. 그렇죠? 그래서 배워오자라고 하는 게, 제가 얘기하는 게 무슨 배워와가지고 안 된다 이 얘기가 아니라 물리, 제가 얘기하는 것처럼 물리적으로 가능한 부분이 존재하는가에 대해서 저는 의문을 제시한 거예요. 거기다 대고 지금 얘, 얘기를 하는 게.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의문을 제시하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그게 가능한가요? 저는 회의적이에요. 솔직히 이야기를 하신 데 있어서. 근데 가가지고 하시겠다는데 제가 막을 그건 없죠. 가지 마세요. 나가서 미국에 나가갖고 음악하겠다고 하는 거 하지 마세요. 왜 그러세요? 병신이잖아요. 그거는. 저 사람 가겠다는데 내가 나중에 콜럼버스가 달걀 깨가지고 이렇게 세우는 거야 했을 때 저게 뭐야 씨발 나도 할 수 있었는데 난 이런 사람 되고 싶지 않아요. 그 사람이 그런 사람 된다면 축하하는 사람 되고 싶단 말이에요. 응원하고. 근데 제가 느끼기에 지금 이 상황이라고 하는 게 어떤 룰을 깨부시는 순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부정하고 싶지 않지만 제가 개인으로 느끼기에는 물리적으로 너무 제, 이 제한이 느껴지는 어떤 비전이라고 느끼는 거죠. 저는 그래서 그걸 백 퍼센트 서포트 할 것이냐라고 하면은 응원까지 하겠지만 아 저게 맞아라고 하면서 사람들한테 저걸 저, 저것을 지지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냐라고 하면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쇼미 나가서 이름 알리는 게 배알 꼴린 건가요? 아니요. 왠지 얘기해 드릴까요? 왠지 얘기해 드릴까요? 제, 저희 회사 사장님 비와이고 저랑 제일 친한 친구 비와이인데 그 사람 어디 나가고 이름 알렸어요? 나 쇼미더머니 몇 번 나갔어요? 그딴 식으로 생각을 하니까 님들이 빠순이 소리 듣는 거예요. 루피님 욕먹이는 거예요. 님들 하는 짓거리가. 일단 커뮤니티 지금 뭐 글 좀 한번 볼게요. 오랜만에. 여기 사람 좀 빠질 때까지 얘기할 거예요.
너네는 뭔데 힙합에 대해서 존나 아는 척하냐? 약간 역겹네. 누구요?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 저한테 하는 말이면 지금부터 얘기를 해보시든가 저랑. 그러니까 얘기한 것처럼 루피님이 사과를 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알리셔야 돼요. 왜냐면은 루피님을 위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첫 번째로. 첫 번째로 루피님 위해서 얘기하는 건데 루피님이 사과를 하셨다는 사실이 많이 알려줘야 돼요. 왜냐, 루피님이 얘기 마지막 인정하신 것처럼 이거 분명히 녹음돼서 올라, 녹화돼서 올라오겠죠? 마지막 이야기하신 것처럼 한국에서 힙합을 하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 주목을 모으기 위해 상처를 주신 건 팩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과를 하신 거고 제가 요구를 한 거예요. 그랬고 그거에 대해서 님들이 부정하시면 안 돼요. 루피가 아무 잘못 안 했네. 결국엔 루피가 시도하려는 건데 니들이 지랄한 건데 그게 아니라 루피님이 무례하게 이 얘기해서 주목을 끈 건 사실이에요. 님들이 말하는 어그로예요, 이게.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힙합 팬들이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언어, 선, 언어 선택이 잘못된 게 아니라 의도를 하셨다고 하니까 그것은 누가 보기에는 잘못됐다고 느낄 수 있는 거죠. 아, 저는 좀 이게 과연 뭘 얻은 대화일까요? 그 제가 알게 된 거는 그냥 오펜스를 담아서 얘기하고 싶진 않으니까 그냥 그만할게요. 제가 뭘 위해서 이렇게 화가 났었는지를 지금 솔직히 <laughs> 분노가 방향을 잃었어요. 이렇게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좀 화가 나요, 사실 지금. 그래서 제가 끝까지 웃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유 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런 소리도 별로 안 한 거고.
그럼 뭘 위해서? 뭘 위해서 이거는 상처 입었어야 되는 건, 걸까요, 이게? 제가 뭐 때문에 이렇게 화가 났어야 되는 걸까요? 여러분, 나갈 사람 빨리 좀 나가세요. 저는 얘기 더 하고 싶단 말이에요. 아, 저 이거 끌게요. 다시 켤게요.